아침부터 어두운 얼굴로 방문 앞을 지키는 남편.
아이고 허리.
허리 때문에 자리 보전하는 엄마 때문인데요.
왜 허리가 더 아파? 어이 아파, 더, 어이 누웠노? 좀 더라.
아파가 좀 누웠다.
아,
이러면 허리 고치면 일날라고.
아, 그래. 참, 하루 이틀 아니고 참 문제다.
엄마 허리를 펴는 게 유일한 소원이라는 남편은 이럴 때는 덜컥 겁이 난다죠.
시간에 약이지 뭐, 허리 아픈 게 삽시간에 낫는 거라 뭐. 뭐, 뭐를 먹어도 먹어야 되는데, 저, 아픈 사람이 저, 뭐, 안 먹으면 더 허약해가 누웠다 일하지도 못할 텐데.
그거 먹고 그거 먹으면 됩니다.
아, 그 자식 데려가 그러면 또 내가 가져오지 뭐, 그러면.
엄마가 이렇게 누웠다가 자리에서 못 일어날까 걱정하는 건데요.
자수 저, 자수하고 저 공부하고 왔네. 그 어떤 걸, 이 물만 먹고 될라, 이거.
이거 이거만 먹어도 돼.
응. 이건 미치다. 이거 까불러, 까불러.
엄마가 아프다면 일단 먹을 것부터 챙겨온다는 남편. 잘 먹어야 허리를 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라는데요.
없어.
요즘엔 엄마를 먹이는 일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답니다.
그러면 단좀 국식 찾아줄까? 이거 그 물 마셔가지고 어이 되노?
아이고 나는 이제 놉니다.
아픈 사람이 자꾸 배부르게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허리도 못 보고 점이 꼬부려진대. 허리가 저 접채져가 밖에 운동도 못 하는데.
뭘 사준대도 다 싫다니 남편은 안절부절입니다.
얼마나, 마늘 누워있지 뭐야, 노.
기운을 좀 차려야 할 텐데요.
피를 빼뿌려야지. 소고기뿐 아니라 딴 고기도 맹 마찬가지야. 돼지고기도 그렇고 아무 고기라도.
이럴 때는 고기만 한 게 없죠. 엄마를 위해 식사 준비를 하려나 봅니다.
하면 되네.
엄마가 아픈 뒤로 손수 음식을 하는 날이 많아졌다는 남편.
고기를 볶다가 뭐 들어가다 하면 다 하거든. 내가 많은 손수 했거든.
이제 솜씨도 제법 늘었다는데요.